팔월 오일 오늘의 마음일기. 우울해도 괜찮아요. 마음 날씨 구름 조금. 반갑습니다. 전 모르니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살면서 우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한 번도 살면서 우울하지 않았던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우울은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친숙한 감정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햇빛이 와야 비가 고맙고 비가 와야 햇빛이 고마운 것처럼요. 하지만 왜 세상은 우울을 나쁘게만 볼까요? 그리고 그 우울을 지우려고만 할까요? 우울이 없는 세상은 비가 내리지 않아 메마른 세상일 겁니다. 슬픔이 있기에 기쁨이 존재하고 기쁨이 있기에 슬픔이 존재하는 거예요. 사람은 항상 행복할 수만은 없어요. 그렇기에 오늘 조금 우울해도 괜찮아요. 당신이 흘린 오늘의 눈물은 내일의 햇빛이 될 거예요. 모르니카였습니다.